야! 그림 같은 샷! 왼쪽으로 정확하게.
거리 딱 맞았어요.
Good shot! 조금 더! 아이, 뭐야? 레이디스 골프 챔피언십?
단장으로서 나가는 겁니다. 단장으로서 나가는 겁니다.
단장? 내가 골프 단장을 한다고? 어? 오! 어우, 샷. 오! 연예계 최강 여성 골퍼들이 모였잖아. 김준호 골프단의 첫 번째 멤버를 소개합니다. 자, 강래연, 김지민 프로님 모시겠습니다. 우리 오 프로님! 드디어 오셨네요. 아마추어 골프 대회에 나갑니다.
죄송해요. 저는 갈게요. 아, 저 대회 쪽은 아니에요.
아, 이렇게 징징댈 거면 그냥 술 한잔하고 가, 다. 아, 이렇게 징징댈 거면 그냥 술 한잔하고 가, 다.
거기 칠 수 있죠? 거기 칠 수 있습니다.
아니요, 저.
오! 대박 사건! 대박.
나이스. 나도 뒷땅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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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하세요.
와, 진짜 잘 봤는데.
나이스 파! 우승! 우승!
그래도 다 파로 마무리해서 다행이다. 맞아.
빨리빨리 와! 국가대표 같아요.
그러니까 탁 트인다 진짜.
첫 정규홀. 아이고.
Good shot!
괜찮나요?
Nice! Good shot!
아, 거리 제일 많이 나갔어.
오, 진짜네.
우와, 우와.
들어갔다. 진짜.
Nice.
진짜.
Nice. Nice.
하나, 둘, 셋. <laughs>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자,
지금 좋아요.
그렇게 모래를 퍼내요.
그렇죠, 이렇게.
누구냐? 누구냐, 넌? 누구예요?
누구세요?
개골개골 골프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와!
자신 있게 쳐도 돼.
괜찮아. 아, 괜찮아.
와! 와!
와!
나왔어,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얘네들.
자, 이래서 비나이!
잘했다, 잘했다, 얘네들. 우리가 이겼어, 이겼어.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화이팅! 대회 일정이 연기됐다고? 어? 어머머머, 진짜 전체 대회가 다 2022년 5월로? 와, 이거는 진짜 우리 멤버들한테 뭐라 그러지?
어머, 예고도 없이.
라라라
<laughs> 이렇게 하는 거 맞나?
라라라라라라. 자, 김지민 프로님 오셨습니다. 김지민 프로. 바로 골프전야 레이디스 챔피언십!
어? <laughs> 반응이 왜 이래?
<laughs>
뭘 하긴 하는 거네요, 어쨌든.
여러분, 모든 대회는 상금이 있어야 돼요.
진짜야? 오빠 멋있다.
레이디스 챔피언십에 함께해 주실 선수 두 분을 모시겠습니다. 들어오세요.
Good shot! Nice! Good shot! Nice!